밤 10시 48분 전통문화센터의 음악실. 이날도 평소처럼 청소하던 그녀는 마치 예정된 사람처럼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잠시 후 시작된 연주는 그 공간 전체의 공기를 바꿔버렸습니다. CCTV에 담긴 이 장면 하나가 센터를 뒤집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인사동 한복판에 자리한 전통문화센터는 밤이 되면 고요함에 잠겼습니다. 낮 동안 북적였던 방문객들이 모두 떠나고 나면 오직 한 사람만이 그 고즈넉한 공간을 지키고 있었죠. 한미자는 오늘도 어김없이 오후 9시에 센터 뒷문으로 들어섰습니다. 50대 초반의 그녀는 늘 단정한 청소복 차림으로 이곳의 밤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전통 한옥 구조로 지어진 이 문화센터는 대청마루를 중심으로 여러 개의 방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국악 연습실, 서예 교실, 다도 체험관, 그리고 가장 넓은 공간인 음악실까지. 미자는 이 모든 공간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청소했죠. 특히 음악실 중앙에 놓인 스타인웨이 그랜드 피아노 주변은 더욱 세심하게 관리했습니다. 벌써 3년째 이곳에서 일하고 있지만 미자와 대화를 나눠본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낮에 근무하는 직원들과는 교대 시간에 간단한 인사만 나눌 뿐이었죠. 센터장 박문수도 그녀를 그저 성실한 야간 청소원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미자 역시 필요한 말 외에는 별다른 대화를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밤 10시가 넘어 센터 안이 완전히 조용해지면 미자는 잠시 손을 멈추고 음악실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피아노 위에는 낮에 강사들이 사용한 악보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베토벤, 쇼팽, 브람스의 이름들이 적힌 악보들을 보며 미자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지만 이내 고개를 돌려 다른 일을 계속했습니다. 어떤 날 밤에는 음악실에서 희미한 선율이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강사 정하늘이 늦은 시간까지 연습을 하고 있을 때였죠. 미자는 복도 청소를 하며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늘의 연주 실력은 꽤 괜찮았지만 가끔 틀린 부분에서 미자의 눈썹이 살짝 찡그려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미세한 반응을 알아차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문화센터에서는 매달 작은 공연들이 열렸습니다. 국악 공연, 피아노 독주회, 전통 무용 발표회 등 다양한 행사들이 이어졌죠. 미자는 그런 날이면 행사 전 청소를 더욱 꼼꼼히 했습니다. 관객석을 하나하나 닦고 무대 위 먼지를 세심하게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공연이 시작되면 그녀는 이미 퇴근한 후였습니다. 20여 년 전 미자에게도 무대가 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수백 명의 관객들 앞에서 연주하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그 기억들은 이제 먼 과거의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미자는 그 시절을 떠올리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대신 묵묵히 걸레질을 하고 바닥을 닦고 쓰레기를 비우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가끔 하늘이 연습하다가 어려운 부분에서 막힐 때면 미자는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마음속으로는 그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지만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자신의 일을 계속할 뿐이었죠. 미자에게는 그런 평범한 일상이 오히려 평안했습니다. 아무도 그녀의 과거를 묻지 않았고 그녀 역시 과거를 드러내지 않아도 되었으니까요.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센터에는 특별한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개관 10주년 기념행사를 앞두고 있었거든요. 박문수 센터장은 이번 행사를 특별하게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지역 문화계 인사들과 후원자들이 모두 참석할 예정이었죠. 메인 프로그램은 하늘의 피아노 독주회였습니다. 하늘은 이번 연주회를 위해 몇 달 전부터 준비해왔습니다. 쇼팽의 발라드 1번을 비롯해 한국 가곡을 편곡한 작품까지 총 5곡으로 구성된 프로그램이었죠. 연습실에서 밤늦게까지 피아노를 치는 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미자는 복도에서 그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도 이번 행사에 특별한 의미를 두고 있었습니다. 10년 동안 전통문화 보존과 현대적 해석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노력해온 결과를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특히 젊은 피아니스트 하늘이 한국 전통 가곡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연주는 센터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미자는 행사 준비가 한창인 센터의 분위기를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낮에 직원들이 무대 설치를 하고 음향 장비를 점검하는 모습들을 보며 옛 기억이 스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저으며 청소에 집중했죠. 이제 그런 세계는 자신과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행사를 이틀 앞둔 월요일 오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늘이 연습을 마치고 나오다가 계단에서 발을 헛디딘 것입니다. 오른쪽 손목을 심하게 삐끗한 하늘은 급히 병원으로 향했죠. 엑스레이 결과 다행히 골절은 아니었지만 최소 일주일은 피아노를 칠 수 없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이미 100여 명의 초청장이 발송된 상태였고 지역 언론사에서도 취재 계획을 세워둔 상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10년간 센터를 후원해온 분들께 보여드릴 특별한 무대였는데 이렇게 무산될 수는 없었죠. 하늘은 붕대를 감은 손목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몇 달 동안 준비한 연주회였는데 이런 실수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다니. 센터장님께도 너무 죄송했고 기대하고 계신 관객들에게도 면목이 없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은 하늘을 위로했지만 속으로는 대안을 찾느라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그날 저녁 미자가 센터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는 완전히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과 직원들이 모여 긴급회의를 하고 있었죠. 행사를 연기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출연자를 급히 섭외할 것인지 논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틀 남은 시점에서 대체 연주자를 구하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미자는 평소와 다름없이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음악실을 청소할 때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피아노 위에는 하늘이 연습하던 악보들이 그대로 펼쳐져 있었죠. 쇼팽의 발라드 1번 악보를 보며 미자는 잠시 손을 멈췄습니다. 이 곡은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곡 중 하나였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이 직원들과 함께 음악실로 들어왔습니다. 행사장 최종 점검을 위해서였죠. 하지만 연주자 없는 무대를 바라보는 그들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10년간 쌓아온 센터의 명성이 이번 행사로 크게 좌우될 수 있었거든요. 미자는 구석에서 조용히 청소를 계속했지만 그들의 걱정스러운 대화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화요일 저녁 행사를 하루 앞두고 센터의 분위기는 더욱 침울해졌습니다. 결국 적당한 대체 연주자를 찾지 못한 박문수 센터장은 행사 축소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피아노 독주회 대신 간단한 다과회와 센터 소개 영상 상영으로 프로그램을 변경한 것이었죠. 미자는 그날 밤 더욱 조심스럽게 음악실을 청소했습니다. 내일이면 관객들로 가득 찰 이 공간이 계획했던 감동적인 연주 없이 비어있게 될 생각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피아노 뚜껑을 닦으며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이 늦은 시간까지 남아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미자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미자 씨, 내일 행사 준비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다과 준비하고 접수 테이블 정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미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어떤 일이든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박문수 센터장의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10년 동안 센터를 키워온 그에게 이번 기념행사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거든요. 후원자들과 지역 인사들 앞에서 센터의 가치를 제대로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성의 없는 행사로 끝나다니 아쉬움이 컸습니다. 미자는 센터장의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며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3년 동안 이곳에서 일하면서 센터에 대한 애정이 생겼거든요. 박문수 센터장이 얼마나 이곳을 아끼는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늘이 몇 달 동안 준비한 노력이 이렇게 물거품이 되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하늘도 붕대를 감은 채로 센터에 나와 있었습니다. 내일 행사에서 최소한 인사말이라도 하겠다고 했죠. 미자는 하늘의 아픈 표정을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젊은 나이에 꿈을 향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예전의 자신과 겹쳐 보였거든요. 그때 미자의 마음속에서 오래 묻어두었던 감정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20여 년 전 무대를 떠나면서 영원히 봉인하겠다고 다짐했던 기억들이 되살아났죠. 하지만 이번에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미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박문수 센터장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센터장님, 박문수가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제가 내일 잠깐 연주를 해봐도 될까요? 미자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만은 진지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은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자 씨가 피아노를 친다는 얘기는 처음 듣는 것이었거든요. 아, 그럼 한번 해보세요. 간단한 곡이라도 있으면 분위기 전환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는 큰 기대 없이 대답했습니다. 하늘도 놀란 표정으로 미자를 바라봤습니다. 3년 동안 함께 일했지만 그녀가 음악을 할 줄 안다는 것은 전혀 몰랐거든요. 미자 언니, 정말 피아노 치실 줄 아세요? 미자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예전에 조금 쳤었어요. 다음 날 오후 2시 전통문화센터 음악실에는 100여 명의 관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지역 문화계 인사들, 센터 후원자들, 그리고 평소 센터를 아껴주던 시민들까지 모두들 개관 10주년을 축하하러 온 분들이었죠. 박문수 센터장이 무대에 올라 인사말을 했습니다. 오늘 예정되었던 연주회가 연주자의 부상으로 변경되었다는 양해의 말씀을 드렸죠. 대신 센터에서 일하시는 분이 간단한 연주를 들려드리겠다고 안내했습니다. 관객들은 큰 기대 없이 박수를 쳤습니다. 미자는 무대 옆에서 깊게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20여 년 만에 다시 맞이하는 무대였죠. 손이 약간 떨렸지만 마음은 예상보다 차분했습니다. 오늘만큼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한 연주였으니까요. 박문수 센터장이 미자를 소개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3년째 근무하고 계신 한미자 씨께서 특별히 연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관객들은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무대를 바라봤습니다. 대부분 간단한 동요나 가요 정도를 예상하고 있었죠. 미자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평소에 청소복 대신 단정한 검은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죠. 그녀는 관객석을 한번 둘러본 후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손을 건반 위에 올리는 자세가 의외로 전문적이었습니다. 잠시 제가 연주해 드릴 곡은 쇼팽의 발라드 1번입니다. 미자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관객석에서 작은 술렁임이 일었죠. 발라드 1번은 상당히 어려운 곡으로 유명했거든요. 몇몇 사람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자는 눈을 감고 첫 건반을 눌렀습니다. 쇼팽의 서정적인 선율이 한옥의 고즈넉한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연주가 아니었죠. 미자의 손끝에서 나오는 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 몇 마디를 듣던 관객들의 표정이 순간적으로 변했습니다. 웃음과 대화는 사라지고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이며 연주에 집중했죠. 이것은 그들이 들어본 어떤 연주보다도 깊이 있고 감동적이었습니다. 기교는 완벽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음악에 담긴 진심이었습니다. 미자의 얼굴에는 평소의 잔잔함 대신 깊은 감정이 스며 있었습니다. 20여 년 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것들이 음악을 통해 흘러나오고 있었죠. 후회와 그리움, 그리고 다시 찾은 희망까지. 음악실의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늘은 객석 뒤편에서 이 모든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붕대를 감은 손목을 어루만지며 눈물을 흘렸죠. 이 연주는 자신이 그토록 노력해도 도달할 수 없는 경지였습니다. 미자가 평범한 청소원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연주가 중간 부분으로 넘어가면서 미자의 감정 표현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발라드의 가장 어려운 테크닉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녀의 모습에 관객들은 완전히 압도되었죠. 이것은 단순한 연주가 아니라 영혼의 고백이었습니다. 객석 앞쪽에 앉아있던 음악 평론가 이재훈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 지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음악 전문가였죠. 수많은 연주자들의 실력을 평가해온 그였지만 이런 연주는 처음이었습니다. 기교적으로는 물론이고 감정적 깊이에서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저분이 정말 청소원이 맞나요? 한 관객이 옆 사람에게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들리지 않았죠. 모든 사람들이 연주에 빠져 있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도 멍하니 미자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3년 동안 함께 일했던 그녀가 이런 실력을 숨기고 있었다니. 연주가 클라이맥스에 도달했을 때 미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연주를 멈추지 않았죠. 오히려 더욱 섬세하고 깊이 있게 건반을 다루었습니다. 20여 년 동안 봉인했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디어 세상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재훈 평론가는 갑자기 무언가를 떠올렸습니다. 20년 전 국제 콩쿠르에서 화제가 되었다가 갑자기 사라진 피아니스트가 있었죠. 그 연주자의 이름은 한미자였습니다. 설마, 설마 그분이. 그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다른 음악 애호가들도 점차 무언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수준의 연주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오랜 경험과 깊은 내공이 있어야만 가능한 경지였습니다. 속삭임들이 객석을 가득 채웠지만 미자의 연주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발라드의 마지막 부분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기술적으로 어려운 부분이자 감정적으로도 가장 깊은 부분이었죠. 미자는 이 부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과거의 영광도 좌절도 그리고 20년간의 침묵도 모두 음악에 담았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건반을 어루만지는 것이 마치 상처를 치유하는 것 같았습니다. 관객들 중 일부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죠. 이런 감동적인 연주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음악실은 완전한 정적에 쌓여 있었습니다. 미자는 마지막 음을 길게 누른 후 천천히 손을 건반에서 떼었습니다. 긴 여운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박수를 치지 않았죠. 아니, 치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압도적인 연주였기 때문입니다. 미자는 천천히 눈을 뜨고 관객석을 바라봤습니다. 마침내 이재훈 평론가가 조심스럽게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씩 따라했습니다. 하지만 평소의 활기찬 박수가 아니라 경외감이 담긴 조심스러운 박수였죠. 미자는 깊게 인사한 후 무대를 내려오려 했습니다. 이재훈 평론가가 무대로 다가왔습니다. 혹시 한미자 선생님이신가요? 20년 전 브뤼셀 국제 콩쿠르에서 2등을 하신 그 한미자 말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흥분으로 떨리고 있었죠. 객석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미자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20년 넘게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던 정체가 이렇게 밝혀지는 순간이었죠. 네, 맞습니다. 그때 그 한미자가 저입니다. 미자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솔직했습니다. 객석에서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유명한 한미자가 여기서 청소일을 하고 있었다니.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죠. 박문수 센터장도 완전히 놀란 상태였습니다. 3년 동안 함께 일했는데 전혀 몰랐다니. 하늘이 무대로 뛰어올라왔습니다. 미자 언니, 정말 그 한미자 선생님이었어요. 왜 이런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하늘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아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미자는 하늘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는 중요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는 다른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재훈 평론가가 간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연주 활동을 중단하셨나요? 당시 음악계에서는 큰 화제였어요. 브뤼셀 콩쿠르 이후 몇 번의 리사이틀을 하시다가 갑자기 사라지셨거든요. 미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어요. 그리고 무대에 대한 두려움도 생겼고요. 음악보다는 평범한 삶을 선택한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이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미자 씨, 아니 선생님. 정말 놀랍습니다. 이런 실력을 가지고 계시면서 왜 저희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센터에서 음악 강의도 하실 수 있으셨는데. 그의 목소리에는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관객들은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몇몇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시작했죠. 한미자 피아니스트를 찾아보니 20년 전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젊은 나이에 국제 무대에서 주목받다가 갑자기 은퇴한 신비로운 인물이었습니다. 미자는 점점 부담스러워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시간이 늦었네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내려오려 했지만 사람들이 둘러싸기 시작했습니다. 모두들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거든요. 선생님, 혹시 다시 연주 활동을 시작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한 후원자가 물었습니다. 이런 실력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냥 숨어 지내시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감사하지만 저는 지금의 삶이 편해요. 음악은 취미로만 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뜨거운 시선이 부담스러웠죠. 20년 동안 평온하게 살아온 일상이 하루아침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미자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언니, 제게 피아노 좀 가르쳐 주세요. 아니, 선생님, 저는 정말 많이 배우고 싶어요. 하늘의 간절한 부탁에 미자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젊은 날의 자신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박문수 센터장도 거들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부탁드립니다. 센터에서 특별 강의라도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역 음악 교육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의 말에 다른 관객들도 동조했습니다. 미자는 점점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부담스러웠죠. 죄송하지만 저는 정말 그런 일은 할 수 없어요. 오늘 연주도 정말 특별한 경우였고요. 그녀는 사람들 사이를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그때 이재훈 평론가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연주를 들으니 확신이 섭니다. 선생님은 여전히 최고의 피아니스트세요. 이런 재능을 혼자만 간직하고 계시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날 아침, 미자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어젯밤 일이 꿈만 같았거든요. 20년 만에 다시 무대에 선 것, 그리고 자신의 정체가 밝혀진 것까지 모든 것이 너무 빠르게 진행되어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을 확인해 보니 모르는 번호들로부터 수많은 연락이 와 있었습니다. 기자들의 인터뷰 요청과 연주 의뢰, 그리고 음악 관계자들의 안부 인사까지. 미자는 핸드폰을 끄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의 메인 화면에는 관련 기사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전설의 피아니스트 한미자, 20년 만에 모습 드러내. 인사동 문화센터에서 깜짝 연주. 기사 댓글에는 찬사와 궁금증이 가득했습니다. 미자는 센터에 출근하기 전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어제 일로 인해 평온했던 일상이 완전히 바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결국 평소 시간에 센터 뒷문으로 들어섰습니다. 다행히 아직 기자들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박문수 센터장이 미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어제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센터 개관 10주년 행사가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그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고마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센터장님, 저는 앞으로도 예전처럼 일하고 싶어요. 어제 일은 정말 특별한 경우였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해요.
박문수 센터장은 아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의 뜻을 존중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만 부탁드리고 싶은데 하늘이에게 조금이라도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아이가 간절히 부탁하고 있어서요. 하늘이 연습실에서 나와 미자에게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많이 기다렸어요. 제발 저를 가르쳐 주세요. 저는 어제 선생님 연주를 듣고 깨달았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피상적으로 음악을 해왔는지를요. 미자는 하늘의 간절한 눈빛을 보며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젊은 날의 자신이 떠올랐거든요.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배움에 대한 갈망. 그런 마음을 가진 하늘이 안쓰러웠습니다. 알겠어요. 가끔 시간이 날 때 조금씩 봐드릴게요. 하지만 정식 레슨은 아니고 그냥 선배로서 조언 정도만요. 미자의 말에 하늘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감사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오후가 되자 센터 앞에 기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미자 씨와의 인터뷰를 요청하며 센터 직원들을 붙잡고 늘어놓았죠. 박문수 센터장은 미자가 인터뷰를 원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지만 기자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미자는 뒷문으로 조용히 센터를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집 앞에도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한미자 선생님, 잠깐만 인터뷰 부탁드립니다. 왜 갑자기 은퇴하셨나요? 다시 연주 활동 계획은 없으신가요? 미자는 고개를 숙인 채 빠르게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고 나서야 가슴을 쓸어내렸죠. 20년 동안 조용히 살아온 삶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밤 미자는 잠들지 못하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제의 연주가 옳은 선택이었는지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물론 센터와 하늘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뻤지만 그로 인해 잃게 될 평온한 일상이 아쉬웠습니다. 핸드폰에는 계속해서 연락이 이어졌습니다. 연주 의뢰, 인터뷰 요청, 옛 동료들의 안부 인사까지. 미자는 핸드폰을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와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일주일이 지나면서 미자를 둘러싼 관심은 점차 누그러졌습니다. 기자들도 더 이상 센터 앞에 나타나지 않았죠. 하지만 미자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갈등이 남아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대로 조용히 살아가는 것이 맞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하늘과의 비정기적인 만남은 계속되었습니다. 미자는 하늘에게 단순히 기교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죠. 하늘아, 음악은 완벽한 연주를 위한 것이 아니야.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해. 하늘의 연주 실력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무엇보다 음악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죠. 선생님 덕분에 정말 많이 배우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악보대로만 쳤는데 이제는 곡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연주하게 되었어요. 미자는 하늘을 가르치면서 자신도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음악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꼈거든요.
하늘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문수 센터장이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선생님, 센터에서 월 한 번 정도 작은 마스터 클래스를 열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식 강의가 아니라 관심 있는 분들과 음악에 대해 이야기하는 자리만요. 미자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20년 동안 피해왔던 사람들과의 만남이었거든요. 하지만 하늘과 함께한 시간들을 생각해보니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어요. 첫 번째 마스터 클래스가 열린 날 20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대부분 아마추어, 음악 애호가들이었죠. 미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들 앞에 섰습니다. 오늘은 음악의 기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미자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법 설명이 아니었습니다. 음악이 주는 치유의 힘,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마법 같은 순간들에 대한 경험담이었죠. 참가자들은 진지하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한 참가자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정말 많이 배웠어요. 음악을 다시 시작할 용기가 생겼습니다. 미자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거든요. 마스터 클래스는 매달 정기적으로 열렸고 참가자들의 반응도 매우 좋았습니다. 미자는 점차 사람들과의 만남에 익숙해졌죠. 특히 음악을 포기하려던 사람들이 다시 희망을 찾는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몇 달 후 센터에서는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마스터 클래스 참가자들의 발표회였죠. 하늘을 비롯해 15명의 사람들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각자의 개성이 살아있는 연주들이었습니다. 마지막에 미자가 무대에 올라 인사말을 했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저는 음악을 완전히 포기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깨달았어요. 음악은 나이나 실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것이라는 거요. 관객석에서는 박문수 센터장과 이재훈 평론가가 따뜻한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과 음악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를 다시 음악으로 인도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미자의 인사가 끝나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무대 위에 미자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깊게 인사했죠. 그날 밤 미자는 자신의 작은 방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20년 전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정말 긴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진정한 음악가가 된 것 같았습니다. 유명세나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음악을 사랑하고 나누는 사람 말이에요. 피아노 앞에 앉아 미자는 새로운 곡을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선율이었고 사랑의 화음이었으며 무엇보다 삶에 대한 감사의 노래였습니다. 창밖으로는 따뜻한 가을밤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되겠지만 이제 미자에게는 두려움 대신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음악의 기쁨을 나누고 상처받은 마음들을 치유하는 일. 그것이 바로 자신이 찾아낸 새로운 인생의 의미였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